댄스만으로 화려하게 도전을 한다고 하는데요.
오, 춤만.
노래를 안 하는 건가요?
자, 우리 서현서 양을 모시겠습니다. 네, 앞으로 나오세요.
와.
아니, 약간 응원단장 느낌인데.
기대된다, 진짜.
안녕하세요. 저는 11살 응원소녀 서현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우리 서현서 양은요, 무려 2년 연속 전국체전 체조 부문 우승에 빛나는 엄청난 스펙을 가진 체조 신동입니다.
전국체전?
1위 2년 연속 수상이래. 와,
야, 상 엄청 많이 받았는데 이 친구도. 와.
어머 어머.
와, 최고다.
이 친구 엄청난데?
아, 우리가 에너지가 지금 다 장난이 아닌데 오늘 친구들이랑 같이 왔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친구들 한번 불러볼까요?
예, 예.
아, 저 말투 너무 귀여워.
네, 불러보시죠.
얘들아, 나와!
나와!
어머머머머.
어머 어머. 야, 대단한 무대가 나올 것 같습니다.
야, 범상치 않아. 친구들도 범상치 않아.
네.
자, 그러면은 어떤 노래를 준비를 해주셨나요?
트랜스픽션의 라디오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이야.
아, 울려라 라디오 라디오.
와, 너무 기대돼. 우와.
울려라 라디오 울려라
와, 피가 끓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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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상상할 수 없는 변화의 바람 지금 울려라 울려라
뭐야?
와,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아, 나 진짜 까먹었어, 이번에.
아, 나 소름이 끼쳐.
에너지 장난 아니다. 와.
자, 우리 서현서 양이요. 7명의 선택을 받아서 예비 합격자가 됐습니다. 예.